사랑은 아름다웠지만 이별은 잔인했습니다. 불과 일주일 전까지만 해도 그는 잠자리에서 사랑한다, 너밖에 없다며 조속히 함께 살자고 속삭였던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이별의 기본 예의조차 없이 그의 프로필 사진이 새 여자친구와 찍은 사진으로 바뀌었죠. 애인 있어요라는 메시지가 담긴 그 사진에서 저는 끝을 직감했습니다. 이별을 받아들이기 위해 오히려 담담한 척 잘 지내길 바래요. 상황이 달라졌다면 미리 말해줬으면 좋았을 텐데요. 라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스스로를 위로하며 좋은 사람 만나 잘 살겠거니 했습니다. 하지만 며칠 뒤 저는 임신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평소에도 결혼은 하지 않아도 아이를 가지는 것이 제 인생의 목표 중 하나였기에 이 생명을 축복으로 받아들이고 싶었습니다. 아이는 처음이자 마지막일지도 모르는 소중한 존재니까요. 그러나 생물학적 아빠인 그의 존재를 알리지 않을 수는 없었습니다. 그가 나중에라도 아이에게 무책임한 태도를 보이지 않도록 팩트만을 문자로 전했습니다. 그의 반응은 참담했습니다. 내 아이가 아닐 거야. 연수 같던 다른 남자에게 연락해보라는 억측과 내 현재 여자친구와의 행복이 더 중요하다는 무책임한 메시지가 돌아왔죠. 사실 그는 연애 내내 저를 끊임없이 의심하고 가스라이팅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저의 성실한 일상과 바쁜 업무를 알면서도 자신의 논리로 저를 몰아붙였고 그로 인해 우리는 결혼까지 이어지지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막상 그가 다른 사람과 새 출발을 한 지금 그의 이기적이고 무책임한 태도에 아이와 제가 모두 모욕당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누가 누굴 걱정하겠습니까? 이제 저는 그와 그의 삶에서 완전히 벗어나 저와 제 아이를 위해 살아가기로 결심했습니다. 저는 일을 사랑하고 스스로를 책임질 수 있는 사람입니다. 남의 도움 없이도 아이를 훌륭하게 키워낼 자신이 있습니다. 물론 속상하고 마음이 아픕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음의 짐을 내려놓고자 이야기를 적습니다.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라고 외치는 심정으로 제 이야기를 들어주는 분들이 계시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이야기를 듣는 모든 분들께 부탁드립니다. 제 아이와 제가 앞으로 나아갈 힘을 얻을 수 있도록 응원의 말을 건네주세요. 누군가의 무책임함에 흔들리지 않고 이 세상에서 제일 소중한 생명을 잘 키워낼 수 있도록 말이에요. 감사합니다.